우후. 이건 여기다 꽂아? 어우, 너 신발에 흙 다 들어갔다. 얘는 나오는 게 좀 힘들군. 조금 더 주고. 아우. 그리고 아스팔트에 민들레가 폈어요. 얘는 진짜 뭘 해도 될 애들. 어, 아까 전에 이거 활짝 폈었는데 왜 이렇게 졌지? 누가 밟았나? 여름에는 상추만 먹어요. 오이랑 상추랑 먹고, 여기다가는 토마토 심어야 되고, 얘는 파. 아, 파 뽑아야 되는데 파 아휴, 뽑아도 되나? 만둣국 끓여 먹어야 되니까 이거 하나만 뽑읍시다. 근데 어, 두 줄기 다 딸려 나오네. 어쩔 수 없지. 와우. 머리카락 아닌가 이 정도면? 꽃이 폈어요. 아니, 다듬고 가야겠다 이거.
아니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카드.
아니야, 여기 카드. 카드 결제 되죠?
예.
된대.
헐, 된대요.
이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걸?
여기, 여기로?
역시 나보다 더 열심히. <laughs> 내 직장 동료들.
학교 다 왔.
간단하다, 세트 메뉴.
난 김밥 하나, 떡볶이 하나, 라면 하나.
떡볶이 하나 되나? 라면 하나랑 김말이 세 개랑 튀김.
새우튀김.
세 개 말고요. 네네. 어? 젤라또 사야 되잖아.
젤라또 충분히 사지. 네 개만 사도 돼. <laughs> 네 개 사면 이거 먹자.
어? 술쌤 줄 서는데?
응? 응? 솜사탕 샀다고요?
어. 줄 서는데?
할 수 있나 봐. 응? 할 수 있나 봐.
받을 거야.
와, 완전 귀엽다. 어떡해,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라. 안 돼요. 귀여워라. 진짜 너무 귀엽다.
귀여워. 지금 찍고 있는 얘기죠?
네. <laughs>
훔쳐갈라 했는데 봐줬다. 누 거야?
제 거요.
아, 그렇게 한 번씩 찍으면 되는 거야?
어, 여기 포토존이야. 주말에 일했는데 왜 연차만 줘? 일 점 오 개 주나?
어, 모르겠어. 아, 연차만 주던데, 하루?
역시 나보다 더 열심히.
<laughs>
<laughs> 모두 작별 인사하세요.
안녕,
잘 가.
우리 안녕.
오리야. 맛있게 먹어줄게.
먹겠대.
이 꼬리는 내가 먹고
어, 내가 손으로 뜯어갈게.
입술은
아! 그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귀신 됐어.
눈, 눈 띄어줘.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됐어.
이게 뭔가요?
어, 제가 다 벗겨졌네.
우리는 갔습니다. 우리 다음 생에 다시 만나기로.
돼지가 왔습니다.
맛있는 돼지가 왔다.
<laughs>
와, I like 돼지.
돼지야 인사해.
왜 돼지는 한글로 해? <laughs>
어, 분해, 분해식 하면 되나요?
돼지 인사해. 다음 생에 다시 만나.
안녕.
안녕. 지금부터 돼지 분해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뜯어가.
먹겠습니다. <laughs> 저는 뒤통수.
머리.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라지는 거?
직원들이 다 잔인해.
이거 무슨 맛 무슨 맛이에요, 근데?
바닐라랑 커피인가?
응. 커피야? 얘 도대체 누가 그런 거예요? 이거 누가 쪼물딱거린 거 아니죠? <laughs> 이거 <laughs> 자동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죽순 같다, 죽순.
아니 여섯 시에 더 쭈그러들 것 같아.
이거 진짜 자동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이게 말이야.
먼지더리 같아. 야, 뒤에 보면 꼬랑지도 아직 있어.
어 진짜네?
꼬랑지 아직 있다고. 아무도 안 건드렸어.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다음에 거기도 가요. 그 샤브샤브. 그때 둘이 갔던 샤브샤브. 샤브샤브.
어, 좋아. 시집 일치.
맞아.
어, 거기 맛있는데. 월남쌈 거기 말하는 건가?
용.
끝. 이틀만. 여기다 간장 소스 끝. 아, 이거 녹화 중이구나.
이거를 찍으라고요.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요걸 요걸 찍으면 돼.
아 찍고 싶은데 이게 내 얼굴도 안 나오니까 남의 얼굴들을 찍을 수가 없어.
마음껏 찍으소서. 어, 이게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선생님은 뭐 드세요?
Cold brew.
다음에 소영이는 골든 이베자 먹고, 하늘쌤은 플랫 화이트.
Flat white. 이거 근데 맛있어. 아이고 미안해.
이게 크림이 무슨 크림? 코코넛인가?
아인슈페너. 근데 그냥 크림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거래요.
되게 좀 묵직한.
비엔나 커피 그런 느낌이래요.
아 옛날에 먹어봤는데 맛이 기억이 안 나.
근데 근데 그 뭐지? 나는 이
마늘 프레첼, 소시지 페스츄리, 그다음에 크랜베리 스콘하고 녹차 스콘. 밤에 와서, 밤에 와서 빵이 적은 게 좀 아쉬웠어.
블루베리. 너무 적게 시켰다.
우리 분명 밥 먹고 왔는데
케이크 하나 더 시켰어야 됐는데.
아, 케이크.
빨리 먹고 케이크 시키자. 빨리 먹자.
오케이.
네.
디저트로 케이크 먹으면 되겠다.
좋아.
다 조진다.
<laughs> 디저트에 디저트로 케이크.
맛있겠다.
갈릭 프레첼부터 먹어봐요.
음, 난 크림치즈였어요.
어, 그래서 바삭한 거야.
이게 크림치즈예요?
음.
왕버터인 줄. 왕버터처럼 이거 버터인 줄 알았어.
음.
음.
이거 정말 존맛탱. <laughs> 리얼 존맛탱. 응.
나왔어, 나왔어.
약간 다진 마늘 flavor야. 뭔지 알아?
뭐야.
다진 마늘 flavor.
음.
아, 이거 내일, 내일 좀 위험한 음식이다.
응.
근데 깊은 냄새.
음.
<laughs> 깊은 마늘 냄새.
말하지 마요, 가까이서.
어, 찍어줄게. 입에 대는 방송.
그래. 갑자기요? 갑자기?
우리를 찍어주신다는 건가요? 우리? 같은 광주 사람인데 되게 기념으로 온 것 같다. 우리 관광 왔어, 관광.
구경, 관광 구경. 관광 구경.
금방 갔다 오셨네?
거의 뭐 아재야. 우리, 우리 아빠 나 데리러 올 때 신발인데.
어, 배터리가 없네.
진짜 화질 근데 아이폰급으로 좋네요.
카메라인데 아이폰급으로 좋다니. 아이폰이 카메라급으로 좋은 거지.
아이폰 천양이야. 아이폰 천양이야. 아이폰 천양, 아이폰. 맨날 바지 펴서 헬스장 가면 중만 가가지고
바집 해야 된다니까요.
딸기 스무디 먹는 사람.
바집은, 바집은 사랑입니다.
바지 갔다가 헬스 딱 하면.
영롱.
아바라. 내 거는 아이스 라떼.
라떼와 구분이 안 가죠?
응.
아니야, 내 거는, 응.
우유 있고, 우유 보이고 안 보이고 차이.
이거 살짝 믹스커피 같이 생겼는데.
이건 뭐지? 아이스 바닐라 라떼는 항상 섞어서 주시더라고. 내 거는 항상 안 섞어서 주시고.
아바라, 그 바닐라 시럽 섞어야 돼요, 라떼에다.
야, 나 이거 안 저어줘. 이거 좀 저어주면 안 돼?
리리리리리리리 레레레 레레레. 얼음 다 녹을 것 같아. 더워서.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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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여긴 어디예요?
헬스장인 곳은.
가서 어디?
고개를 돌려라. 고개를 돌려.
여기 삼층이구나.
오른쪽. 갔다가 저기 중간 뒤로 나가면 돼. 사십오 분인지 몰랐어.
빠른 걸음으로 움직여야 돼.
들어가자. 들어가자.